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굵은 낚시 정충화입니다. 지금 오늘이 3월 31일 영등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저는 이제 4월로 접어들면서 대형 참돔 시즌을 맞이하여 탐사차 이렇게 영등 끝무렵에 출조에 나섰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추자군도 상추자 북쪽 횡간도 바로 앞에 있는 문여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곳에서 4월 하순 8자, 7자 막 여러 참돔들을, 대형 참돔들을 낚았던 그런 자리입니다. 올해는 조금 이르게 지금 현재 수온이 이제 13.5도, 수온 상승과 함께 참돔들이 대거 들어왔다는 판단하에 이렇게 탐사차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날씨가 기상이 하루 만에 기상 예보와 다르게 예보가 바뀌었습니다. 아주 잔잔한 날로 예보가 되었었는데 남동 남서 바람이 지금 불다 보니까 바람이 거의 주의보급으로 막 휘어감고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은 이제 간조, 초들물을 이제 맞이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새벽에 도착하여 한숨 푹 자고 지금 이제 오전 9시 반입니다. 이제 10시가 다 됐습니다. 푹 쉬고 이제 물때를 맞이해서 낚시를 시작할까 싶습니다. 바람만 좀 꺾이고 조류만 올라가면 아마 큰 참돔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예, 이곳 문여 포인트는 초반 시즌 대형급 참돔 4월 초순 80, 90 참돔들이 잘 나오는 그런 곳으로서 조류 소통이 굉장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 지금 현재 들물 조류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느지막히 새벽 일찍 나와서 지금 오전 10시 이제 초들물, 저는 한 오후 3시 정도까지 낚시하고 정리할 생각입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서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1.75입니다. 1.75 원줄 5호, 목줄 5호, 어신치 3호, 그리고 바늘 한 중간 지점 비봉돌 하나 물렸고 바늘은 참돔 바늘 13호, 조류 세기에 따라 봉돌을 가감하면서 낚시할 생각입니다. 오늘 물때는 12물이고 남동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어서 낚시 불가였는데 이제 물때를 맞이하면서 바람 방향이 이제 서쪽으로 남서로 돌고 있습니다. 노을을 조금 유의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곳에서 고부력 전유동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어신치 3호에 밑에 뽕돌은 수중 뽕돌 1.5를 채웠습니다. 수심이 이곳은 가까이 한 8, 9m, 떨어지면 11m, 입질 받는 지점 20m로 툭툭툭툭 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조류에 맞춰서 캐스팅을 해서 채비를 내릴 생각입니다. 아, 또 초들물이 이제 이쁘게 올라가네. 예, 이곳 문여 들물 포인트, 현재 초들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기다렸던 조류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한 100m 가까이 흘리면 수심이 20m로 떨어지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서 대형급 참돔이 잘 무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조류가 약해지면서 점점 다가와서 횡간도 칼바위 방향으로 갈 때도 있는데 그때는 한 수심 한 15m 그 선에서도 잘 뭅니다. 조류 방향에 따라 공략을 수심대를 파악해서 공략을 하면 큰 참돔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초들물 본류와 함께 지금 저는 아주 멀리 100m 입질 지점을 잡고 지금 흘리고 있습니다. 물도 좋고 이제 바람도 돌았고 슬슬 돌고 있고 여건이 점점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조금 때보다는 사리를 전후한 물때 조류 소통이 좋기 때문에 그럴 때 또 들물 조류가 잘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조류가 복잡하게 들물이라 해서 무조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역으로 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하는데 그 물때에 맞춰서도 얼마든지 돔이 뭅니다. 때문에 조류를 기다렸다가 낚시를 하면 큰 돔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돔은 약속된 고기, 지조리에는 반드시 무는 고기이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곧 빠른 시간 내에 입질이 닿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새벽에 내려서 낚시를 하지 않고 한숨 푹 잤습니다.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그 이유는 어차피 낚시를 해봐야 지물이 아니니까 지물때에 맞춰서 한숨 자고 이렇게 낚시를 이제 시작합니다. 왔습니다. 대물이 왔습니다. 역시 약속된 시간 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대물이 왔습니다. 역시 약속된 시간 옵니다. 와, 씨알 크다 이거. 이거 보십시오. 아, 우악스런 입질 참돔입니다. 어싸. 아, 좋습니다. 차타. 큰 놈이다, 큰 놈. 큰일 났다. <laughs> 원줄 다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7, 80m 나갔습니다, 지금. 감아야 된다. 으싸. 조금만. 으싸. 우와, 또 나간다. 대형입니다. 터졌다. 아, 터져버렸다. 허무하네.
아, 이거는 막 90 되겠습니다. 막 이렇게 터져버리다니. 이거 보십시오. 완전 줄이 너덜너덜 걸레가 됐습니다. 제가 딱 문다 하니까 어김없이 약속된 고기 거짓말처럼 원줄을 가져가 버렸는데 너무 컸습니다. 이 90 가까이 되는 그런 녀석인데, 아, 아쉽습니다. <laughs> 다시 넣어봅시다. 역시 참돔 낚시는 이 재미입니다. 이 재미. 막 우악스러운 입질, 감당 불가의 대형 참돔. 너무 큰 놈이었습니다. 80은 무조건 넘어가는 그런 놈인데 작년에 제가 낚았던 놈보다 힘을 더 썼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가까이 들어왔구나. 저는 100m 이상의 지점이라 딱 예상을 하고 흘리는데 역시 조류가 약간 꺾이니까 왔다! 우와! 다시 왔습니다. 예, 다시 왔습니다. 오싸! 와! 흘리는데 역시 조류가 약간 꺾이니까 왔다! 우와! 다시 왔습니다. 예, 다시 왔습니다. 자, 이놈 낚아냅시다. 우와! 요놈도 큽니다. 요놈도 큽니다. 큽니다. 알았어. 에이, 별로 안 크다 이거. 요건 한 70 정도 되겠습니다. 딱 무게감으로 느낌으로.
아싸. 와, 힘 좋네, 참돔들. 별로 안 큰 게 뭔 힘을 이리 많이 쓰노. 아싸. 힘 다 빠진다. 우와, 팔이야. 한 20m 남았다. 아싸. 아싸. 어휴. 자, 찌 보입니다. 이거 발악을 해봐야 고기 아이가. 우와, 안 뜬다, 야. 대형 참돔입니다. 아, 요놈은 그래 크지 않습니다. 한 70 정도 되겠습니다. 70 정도. 아, 앞번애가 진짜 컸는데. 어싸. 아따, 잡았다. 우싸. 별로 안 큰 기 힘을 쓰노. 어휴. 한 방 터지고 한 마리 했습니다. 요놈은 한 70 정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넣어봅시다. 터진 녀석 잡아봅시다. 예, 참돔입니다. 대형급은 아닙니다. 한 70 정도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 앞번에 아주 대형을 걸었는데 터져버리고 그 다음 입질 이놈을 바로 받았습니다. 자, 터진 놈 잡아봅시다.
예, 상사리를 조금 벗어난 사이즈 한 70 정도 되는 참돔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녀석을 딱 터지고 나서 바로 받았는데 또 비슷한 개체가 하나 있겠습니까? 큰 놈 낚아봅시다. 큰 놈. 아우들. 아따, 그새 물이 좀 많이 죽었다. 좀 더 내려가야 되는데. 현재 중들물 상황인데 조류가 조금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러다가 또 밀어줍니다. 약해졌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다시 또 밀어줍니다. 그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아주 세게 내려가던 조류가 지금처럼 이제 약해졌을 때 아주 긴장해야 되는 타임, 물이 멈췄을 때 가까이까지 밑밥을 보고 들어옵니다. 때문에 이럴 때 센 물이 꺾였을 때, 이럴 때 대형어들의 입질이 잦습니다. 때문에 이럴 때 밑밥을 주면 아주 현혹이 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해야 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따, 바람이 터지네. 너울이 너무 심하다. 이쪽은 바람을 등지는데 반대편에 부는데도 불구하고 캐스팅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반대쪽은 폭풍주의보 상황으로 보면 됩니다. 참 좋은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남서주의보가 터졌습니다. 반대편에 지금 막 주의보급으로 지금 바람이 불다 보니까 바람도 다 타고 넘어오고 너울이 막 거의 덮고 지금 난립니다. 막. 잘못하면 조기 철수를 해야 될 상황일 것 같습니다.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파도가 너무 이니까 백파가 막 바깥에는 넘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2주 전에 내렸던 문여를 다시 찾았습니다. 2주 전에 아주 저항도 못 해보고 터진 놈, 그 놈을 다시 잡으러 왔습니다. 왔다. 으싸! 크다! 와, 찬다, 찬다, 찬다! 찹니다, 찹니다. 치알 좋다, 이거는. 끝물이 가고 있으니까 요물 더 큰 녀석 노려봅시다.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oo many things going on, I can't keep track of them all. From people dropping a bomb to people putting up walls. I feel like life is on hold, perception stuck in a vault. I know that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when the things on your mind are all considered a crime, communication aside, we'll all just fight till we die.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Either way, I don't wanna be a part of it. Can I just get some space? I don't have the heart for this. I can't be picking up the pieces, fixing scars from this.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I wanna drive away so I can be so far from it. I wanna find a place where no one breaks their promises, or maybe drown myself in something that is bottomless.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한국낚시방송.